혹시 저의 갤럭시 S24 리뷰를 기다렸다면 갤럭시 S 울라리 14 구매한 후 제대로 써보고 리뷰를 올릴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오늘은 언팩 행사에 깜짝 teasing했던 갤럭시 링, 그래서 어떤 기능이 있고 출시일, 가격 등도 알아보겠다. 그럼 오늘도 Go! 우선 다른 유튜버들 갤럭시 S24 실물 리뷰 많이 올라오는데 나는 초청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냥 갤럭시 링에 대해서나 얘기해볼까 한다. 근데 사실 내가 가도 우선 새벽에 언팩 행사를 보면서 행사 끝에 갑자기 삼성 헬스 얘기, 그리고 첫 번째 티저 영상 마무리에서 태양에서 링 모양의 암시를 주는 걸 보고 아, 이거 갤럭시 링 오늘 공개하나 보네 바로 예상했다. 보통 이렇게 앞에 비슷한 모양을 깔아주고 공개하는 게 임팩트가 더 생기기 때문이다. 여튼 오늘은 갤럭시 링, 그래서 어디다 쓰는지 그리고 출시일, 가격 등에 관해서 알아보겠다. 솔직히 개발자도 깜짝 놀랄 거다. 이 정도까지 안다고? 우선 갤럭시 링의 특허 출원을 보면 ECG와 PPG 센서가 통합되어 있다. ECG 센서는 심전도 센서이며 심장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생기는 전기신호를 측정한다. 그리고 PPG 센서는 광혈류 측정, 즉 피부를 통과하는 빛의 양을 측정하여 혈류량의 변화를 감지하는 원리를 통해 심박수를 측정하는 센서이다. 그러면 둘 다 심박수를 측정하는 센서인데 왜 두 개나 쳐넣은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둘 다 심박수를 측정하는 센서이긴 하지만 측정 방식과 사용 용도가 다르다. ECG 센서는 심장질환이나 수면 무호흡증에 좀 더 특화라면 PPG는 운동 추적이나 칼로리 소모량, 운동 강도 등에 더 특화된 센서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UWB 기술과 BLE 기술이 같이 쓰일 것으로 예상한다. 예상이긴 한데 맞을걸? UWB 기술은 잃어버린 갤럭시 링의 위치를 찾을 수 있고 인증이나 갤럭시 링의 컨트롤 기능을 담당할 것으로 보인다. BLE 기술은 어떻게 보면 UWB랑 비슷한 기능이지만 전력 효율이 높고 스마트링에서 얻은 데이터를 갤럭시로 전송하는 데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UWB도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지만 서로 UWB가 있어야 하므로 갤럭시 S24 기본형 같이 UWB가 없는 기기에도 사용하게 하려면 아무래도 두 기술이 포함되어야 한다. 근데 이렇게 되면 갤럭시 S24 기본형이 더 아쉽게 느껴질 수 있다. 갤럭시 S 기본형도 S인데 S클래스에 UWB를 안 넣는 건 솔직히 에바라고 본다. 그럼 단순히 갤럭시 링이 건강정보 측정에 관한 기기냐라고도 할 수 있다. 그래서 다른 기능들도 말해주면 스마트폰 제어 기능도 들어간다. 예시를 들어주면 음악 제어나 카메라 셔터 제어 기능 등이다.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돌리면 음악 재생, 일시 중지, 다음 곡, 이전 곡 등을 제어할 수 있다. 그리고 손가락을 두 번 탭하면 볼륨을 높이거나 낮출 수 있다. 또 손가락을 길게 누르면 음악을 일시 중지하고 알림을 표시할 수도 있다. 이건 사실 폰을 만져서 하기 편한 것들이고 카메라 제어에서는 좀 더 유용해 보인다. 손가락으로 원을 그려 카메라 줌을 조정할 수 있고 손가락을 두 번 탭하여 사진을 촬영하거나 손가락을 길게 눌러 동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다. 기본적으로 헬스 관련 기능은 갤럭시 시계 쪽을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출시일과 가격 그리고 약간의 정보 등을 드리며 오늘 얘기를 끝내려 한다.
근데 이 정도 봤으면 다 알 것이다. 이쯤에서 구독을 눌러주면 내가 행사 가서 꽃 먹을 수 있다. 우선 출시일은 24년 안에 나온다. 삼성 웨어러블 앱의 유출 분해를 통해 나온 내용이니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 다만 언제일지 확실하진 않아 갤럭시 폴드 공개 시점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다. 의료기기 승인 때문에 그렇게 빨리는 출시하지 못한다. 정말 재수가 없다면 내년 초이다. 두 번째 가격이다. $300 이하로 예상된다. 지금 갤럭시 링과 가장 비슷하다고 평가받는 오라 링이 $300 수준이며 삼성의 경우 규모의 경제를 통해 더 저렴하게 할 가능성이 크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링이 나와도 자기 손가락에 안 맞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할 것이다. 총 4가지 크기의 단일 모델로 제작되며 울트라나 프로 등 다른 버전은 없다. 즉 4가지 크기가 손가락에 맞지 않으면 그냥 포기함. <clears throat> 어떤가? 과연 갤럭시 링은 새로운 웨어러블 기기로 시장에 안정적으로 정착할까? 개인적으로 몸에 뭘 차는 건 싫어하는데 갤럭시 링은 좀 부담이 덜한 것 같기는 하다. 마지막으로 충전은 아마 이렇게 할 것이라고 판단되는 영상 하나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다. 그럼 이만.
Tell everyone you can have anything you want. If you want it.